고당도 플랫폼. 오늘 새벽에 자신이 용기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뭐 자신의 용기가 있는 사람은 지금 이제 시장을 가요. 그럼 정말 용기가 있는 거야. 왜 새벽 너무 일찍 가면 안 되는가 하면 오늘 도로 다 얼어 있잖아. 그러면 조금 기다렸다 갈 수 있어야 되거든. 그러면 저 오늘 장사가 어제 장사 덜 됐거든. 응? 그러면 오늘 장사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. 오늘 장사 되든 안 되든 어제와 오늘의 매출은 내일의 매출과 다 연결되거든. 응? 그러면 어쨌든 간에 나는 토요일, 일요일 매출 뜨거든, 자동으로. 어, 고객들 냉장고에 과일이 떨어졌다는 건 진실이거든. 이제 수요가 생긴다니까. 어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나와 같이 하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거야. 난 큰 용기와 힘과 지혜가 있거든. 음. 오늘 뭐 딸기값이 비싸지. 하지만 어, 좀 저렴한 걸 찾아내야 돼. 내일 딸기값 떨어지겠지. 어. 하지만 뭐 딸기값을 떨어졌다고 해서 딸기를 싸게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나처럼 힘이 있어야지. 음. 아, 어제는 눈이 엄청 아름, 아름다웠었는데 오늘 눈이 필요가 없어. 다 필요 없어 오늘은. 어. 왜 다 필요 없는지를 아는 사람이 있을까? 어? 오늘 내 거 유튜브를 듣는 사람들이 조금 있더라고. 음, 왜 듣는지 몰라요. 오늘 내가 큰 용기를 가진 자의 말에서, 생각에, 생각에 말해서 눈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단 말이 왜일까? 한번 맞춰봐봐. 생각해봐. 이럴 때 정말 어, 행복하거든. 어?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응? 나의 행복은. 어?
오늘도 그 보성하고 보성 대표님하고 영일 대표님의 차이, 레벨 차이가 확 나더라고. 어, 보성 대표님은 약간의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 같더라고. 어, 아, 물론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그런 내가 말한 그런 게 아니고 정말로 이렇게 찐 자신의 일을 사랑해서 하는 사람은 돈보다는 저 일이 그 그게 있다니까. 영일 대표는 자기가 물건을 샀는데 오늘 어떤 걸 샀는지를 모르더라고. 어, 이런 거야. 새벽에 그냥 무지개 새벽이 아니고 그냥 시장을 가야 되는 거야. 물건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든 그냥 습관이니까. 어, 긍정적이면 거기서 뭔가를 해내면 되거든. 거기 가서 어? 가기 전에 생각하는 게 아니야 이런 거는. 어? 부딪히는 거야 무조건. 왜 오늘 가게를 열어야 되니까. 어. 아이, 그, 그 말이 길어졌네. 그런 건 뭐야, 별로 관심 없고. 어제 내가 약간, 음, 약간 또 어린, 어리, 어린애가 되더라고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. 아, 언제 가면 이 어린애, 어, 어, 까불이 어린, 어린, 어리깡이 없어질까? 아. <laughs> 어쨌든 간에 나와 같이 하면 이 가을에서는 돈을 벌 수밖에 없어. 내가 요번에 남사점 정말로 어, 프랜차이즈급으로 하려고 하는 걸 하- 프랜차이즈급으로 하려고 하거든 내가. 한번 보자고. 내가 정말 어, 기가가 막히게 계획한 게 있거든. 근데 그 적임자를 아직 못 찾았어. 그게 가장 이제 문제점이라. 저, 그 적임자를 내가 할 수는 없고 시작 자체를 내가 할 수는 없다니까. 난 그런 거 안 어울린다니까. 난 지게차 들어가야 된다니까. <laughs> 어. 처음에 정리를 들고 가려고 맘먹는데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내 브랜드 가치가 너무 높아서 그런 거 안 해도 되겠더라고.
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냥 내가 생각한 거는. 그냥 들어가서 그냥 브랜드 런칭 하면 그냥 바로 먹힌다 본다니까 나는 지금. 한번 보자고. 아, 행복하네. 아, 근데 이 약간의 피곤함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? 아, 운동과 스태미나를 음식으로 해결해야 되나? 해결해야지 뭐. 아, 좋아.